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굉장히 멋진 에스프레소 추출기구를 들고 와봤는데요. 바로 이놈 플레어 오십팔입니다. 이놈 같은 경우 출시한 지가 몇 달 정도 지났는데요. 출시 전부터 리뷰를 요청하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출시했을 초기에는 아예 품절이 나가지고 구할 수가 없었어요. 요즘에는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재고가 좀 보이더라고요. 자, 이놈 같은 경우에는 출시 초기에 구독자님이 구입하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빌려주셔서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자, 이 플레어 오십팔 구입하신 분들의 리뷰를 좀 살펴보니까 좋다, 아주 마음에 든다, 호평이 자자했습니다. 얼마나 좋은 제품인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디자인을 이렇게 보게 되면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굉장히 와, 있어 보인다, 멋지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칼라는 무광 블랙으로 돼 있고 이 소재가 전부 다 쇠띠입니다. 쇠띠 메탈로 돼 있어서 웬만한 힘으로 뭐 추출을 하거나 떨어뜨린다고 해서 깨지거나 휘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견고하고 단단해요. 자, 이놈 같은 경우는 수동 에스프레소 추출기구이기 때문에 사람이 힘을 직접 줘야 되거든요. 자, 요 부분을 잡고 들어 올려서 내리는 그 힘으로 짜내는 겁니다, 커피를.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던 아람이나 카장로타 같은 경우는 핸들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 힘으로 커피를 짜냈죠. 자, 이 플레어 오십팔 같은 경우에는 이전 버전이 있거든요. 플레어 프로 투라는 버전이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리뷰를 했었는데 그 모델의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 플레어 프로 투보다 받침대 부분 굉장히 길게 빠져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수동 머신 같은 경우 이렇게 힘을 줄 때 받침대가 어설프게 뭐 이 정도까지만 있다면 앞으로 끄뜩하고 디비질 수가 있거든요. 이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T자형으로 쭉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추출하려고 이렇게 딱 잡으면 그립감이 좋은 편이에요. 마음에 듭니다. 자, 이 손잡이 쭉 올려보면 이 portafilter 오십팔 밀리미터짜리 portafilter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놈 이름이 플레어 오십팔입니다. 이 오십팔 밀리미터짜리 portafilter 같은 경우에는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많이 쓰는 사이즈거든요. 그 말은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에서 쓰는 액세서리들을 요 놈도 같이 호환해서 쓸 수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portafilter의 만듦새 자체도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에 들어가는 그 portafilter랑 거의 똑같은 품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만듦새가 좋아요. 자, 그러고 나면 이 위에 요 놈이 브루잉 헤드라고 불리는 부분이거든요. 이 위에 걸쇠가 있는데 이 걸쇠를 딱 들어 올리면 손잡이랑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압력 게이지도 이렇게 분리가 돼요. 브루잉 헤드 이렇게 살짝 돌려서 빼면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 브루잉 헤드 상단에다가 물을 채워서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브루잉 헤드의 밑부분은 이 샤워 스크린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이 플레어 오십팔 같은 경우에는 버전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출시 초창기 버전, 그리고 업그레이드된 버전. 이 샤워 스크린 같은 경우에는 출시 초창기 버전에만 달려 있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된 버전에는 이 샤워 스크린이 없어서 뻥 뚫려 있어요, 구멍이. 자, 그러면 드는 의문점이, 구멍이 그냥 뻥 뚫려 있으면 이 밑에 portafilter가 이렇게 장착이 되죠. 장착이 됐을 때 물이 분산되면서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런 puck screen이란 걸 같이 주더라고요. 초창기 버전에는 이 샤워 스크린이 달려 있기 때문에 이 puck screen을 별도로 구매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버전은 요 샤워 스크린이 빠져나가고 이 puck screen을 무조건 낀가줘요. 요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느냐 라고 하면, 이 portafilter에다가 커피 넣고 tamping까지 다 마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놈을 이렇게 올려줘요. 그러니까 이 브루잉 헤드에 구멍이 뻥 뚫려 있어서 물이 한쪽으로 나온다 해도 이 puck screen을 통해서 물이 분산되면서 커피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puck screen 같은 경우에는 얄팍하게 그래 만든 게 아니고 굉장히 단단합니다. 제가 이 손으로 이 꾸개려 해도 잘 안 구겨져요. 굉장히 두께감이 있고 아주 뭐 튼실합니다. 자, 그리고 이 브루잉 헤드를 보게 되면 전기선이 쏠랑 티 나와 있죠. 뭐 쥐꼬리 마냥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플레어 오십팔 같은 경우에는 전기선이 있는 버전, 없는 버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냐 라고 하면, 이런 수동 에스프레소 추출기구 같은 경우에는 예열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 브루잉 헤드를 예열을 충분하게 해줘야 온도 손실이 없고 맛있는 커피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뜨거운 물을 이래 부어가지고 어느 정도 예열을 해주고 그 물 빼내고 다시 추출할 물 넣어서 커피 추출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전기선이 있는 모델은 전기만 딱 꼽아버리면 이 브루잉 헤드가 자동으로 예열이 됩니다. 전기선이 없는 버전은 수동으로 내가 뜨신 물 부어서 예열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가격 차이 얼마나 나느냐 하면, 플레어 오십팔 이 전기선이 있는 모델 판매가 칠십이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기선이 없다 라고 하면 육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자, 십이만 원. 어, 본인의 취향에 맞게 전기선이 있는 모델, 없는 모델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 브루잉 헤드 다시 장착을 할 때는 요 홈이 있거든요. 이 홈에 맞춰서 그냥 넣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뭔가 끄떡끄떡 돌아가면서 불안불안하죠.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는 수동 추출기구인데 이렇게 끄떡끄떡 하면은 불안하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요 앞에 여기 육각렌치가 들어가는 공간이거든요. 요걸로 쪼아삐면 애가 고정이 단단하게 됩니다. 한번 쪼아주면 네, 단단하게 고정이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압력 게이지 마찬가지로 홈이 있거든요. 그 홈에 맞춰 가지고 넣어서 돌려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근데 뭐 압력 게이지는 이렇게 끄떡끄떡 하더라고요. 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가 물받이 부분이거든요. 물받이 이게 지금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데 좀 없어 보이죠? 예전에 플레어 프로 투보다 더 조금 없어 보여요. 그리고 이 물받이 부분에 왜 이런 돌기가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미끄럼 방지하려고 만들어 놓는가? 그걸 잘 모르겠는데, 커피 추출을 하고 나면 빼죠. 빼고 났을 때 커피 잔여물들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져 갖고 이 사이에 끼게 되면 세척하기가 좀 불편해요. 칫솔 같은 걸로 막 문대야 이 돌기 사이에 끼인 커피 찌꺼기들이 막 씻기거든요. 그런 부분이 좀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저울을 안 대고 쓰시는 분들은 크게 불편하지 않을 수 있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에스프레소 추출할 때 항상 저울을 쓰거든요. 근데 이 폭이 좁아요. 좁아서 저울이 맞는 사이즈가 잘 없습니다. 제가 들고 있는 저울 중에 제일 작은 거 아카이아 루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넣으면 거의 딱 맞긴 합니다만, 이거 좀 더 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좀 맞는 사이즈가 잘 없어요. 펠리시타 저울 이런 거는 올리면 뭔가 어설프게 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득 떨어지 뿌고, 예, 뭐 좀 별로입니다. 그래서 좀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 위에 돈가스 망 있죠, 우리가 그런 거 올려 가지고 그 위에 놔두고 쓰시라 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돈가스 망이라. 아무튼 이 물받이 부분, 요 부분이 아, 좀 왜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추출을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추출하기 전에 이 전기선을 연결해 갖고 예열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 작동 스위치 부분 버튼이 있거든요. 꾹 누르게 되면 동작합니다. 자, 지금 불이 한 개만 들어와서 깜빡깜빡 하고 있죠. 한 번 더 누르면 두 개, 한 번 더 누르면 세 개. 자, 이게 온도라고 해요. 불이 한 개 때는 로우, 두 개 때는 미디움, 세 개 때는 하이입니다. 저는 하이로 예열을 할 겁니다. 이 깜빡깜빡 거리다가 불이 완벽하게 빡 들어오면은 그때는 예열이 끝난 거예요. 제가 대충 시간을 재보니까 약간 그 상황이랑 그 온도에 따라 다르지만 한 육 분 정도 걸리면 예열이 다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열되는 동안 저는 포터필터에 커피랑 받아가지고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냥 사용하는 dosing ring 올려주고 에스프레소 분쇄도로 원두를 갈아왔거든요. 한 십구 그램 정도 넣어줄 생각입니다. 십구 그램. 자, dosing ring 빼주고 distributor tamping. 자, 지금 제가 사용한 dosing ring이나 distributor나 tamper, 기존 저희 상업용 머신에서 쓰던 그런 액세서리들이거든요. 뭐 문제없이 이렇게 다 호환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요놈 장착. 지금 예열은 전부 다 돼 있어서 불이 지금 반짝하고 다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 이제 바로 물 넣고 추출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 온도 구십삼 도로 세팅했어요. 자, 이제 압력 게이지 요렇게 장착, 걸쇠 내리기만 하면 추출 시작됩니다. 자, 압력 조절이 굉장히 쉬운 편이거든요. 내가 좀 빼야지 하면 이렇게 바로 빠지고 넣어야지 하면 바로 넣어집니다. 왔다 갔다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계속 유지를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겠죠. 지금 보시면 크레마도 짱짱하게 잘 떠가 있고 외관상으로는 상업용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뽑은 거랑 거의 차이가 없게 아싸라게 나왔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린다고 압력을 조금 흔들긴 했는데 그래도 제법 괜찮은 커피가 나왔습니다. 압력 프로파일을 확실하게 설정해서 추출을 한다면 좀 더 맛있는 결과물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플레어 오십팔 지금 제가 계속 추출을 해보면서 느꼈던 약간의 의문점 같은 게 있었습니다. 다른 분들의 리뷰나 댓글을 봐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조금 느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추출을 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추출을 이렇게 시작하면 보시면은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서 나오죠. 네, 한쪽으로 약간 쏠려서 나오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어디로 쏠리냐면 이 앞쪽으로 쏠려요. 제가 여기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던 거는 바로 이 tamper를 사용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이 tamper Channeling Master tamper거든요. 이 tamper 같은 경우 특징이 배뿔뚜기 tamper입니다. 배가 불룩하게 티 나와 있어요. 저처럼. 그렇기 때문에 tamping을 하고 나면 가운데가 움푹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추출을 했을 때 가운데 쪽으로 추출을 집중시켜주는 그런 tamper거든요. 자, 그럼 이 tamper로 tamping을 해갖고 추출했을 때 결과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로 한쪽으로 쏠리는 게 보입니다. 왜 쏠리냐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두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첫 번째는 portafilter 안에 그 tamping까지 끝낸 커피 puck이 어느 한 군데가 터져가지고 channeling 현상이 발생하는 거. 두 번째는 이 손잡이를 누르면서 기계 자체가 약간 기우는 거죠. 위에 portafilter에서 추출 결과물은 정상으로 내려오지만 그 기울기 때문에 한쪽으로 약간 쏠리는 현상, 이걸 두 번째 이유로 봤거든요. 제가 계속 추출을 해보고 맛을 봤을 때는 두 번째 이유인 것 같아요. 그렇게 portafilter 내부에서 channeling이 뻑 터져가지고 나온다면 맛이 이런 맛이 나올 수가 없어요. 맛을 보면 맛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개인마다 의견 차이가 조금 존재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한번 제 의견을 요까지만 말을 해보겠습니다. 청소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청소는 추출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손잡이를 한번 꾹 내려가지고 안에 잔여물 빼주시고 들어가 또 한번 빼주시고 요걸 약간 반복해 주셔가지고 안에 물들을 다 빼줍니다. 마지막 되면 거품만 빡 나오거든요. 그때까지 한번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러면 안에 다 나왔거든요. 인자 한번 싹 들어 올려주고 portafilter 빼가 요 안에 커피 찌꺼기 버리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이 넉박스에 그냥 탁 털어줄게요. 이렇게 이 portafilter만 깨끗하게 한번 닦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 puck screen이 있기 때문에 커피 찌꺼기들이 역류해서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없거든요. 뭐 있어도 아주 소량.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 브루잉 헤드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청소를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유지관리는 굉장히 편한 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플레어 오십팔 사용해 봤는데요. 같은 수동 머신인 아람이나 카장로타에 이렇게 돌리는 방식에 비해서는 힘이 조금 더 들어가는 편이다. 하지만 예전 버전인 플레어 프로 투에 비해서는 훨씬 쉽게 추출을 할 수 있습니다. 힘이 덜 들어가요. 그리고 추출 결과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압력을 내 마음대로 조금 변화하면서 넣을 수도 있고, 특히 오십팔 밀리미터 포터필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호환해서 쓰면서 그에 따른 차이점을 또 느낄 수도 있다 라는 장점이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방금 전에 말한 부분에서 약간의 단점이 될 수 있는 거는, 그렇게 재미있게 쓰려면은 에스프레소 추출 이해도가 어느 정도는 있어야 재미있게 쓸 수 있다라는 그런 단점 아닌 단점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자, 즐거운 홈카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